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어제도 왔던 들꿩이 오늘 또 왔습니다.
온 가족이 다 왔어.
어, 근데 온 가족을 다 끌고 왔어요. 지금 나무에 걸려있는 게 다 들꿩입니다. 대충 세어봐도 한 여섯, 일곱 마리 되는데 이 녀석들 나무의 꼭대기에서 새싹을 먹고 있습니다. 맛집이라고 소문이 났나봐요. 엄청 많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마리? 반대편 연못에서는 이름 모를 새가 물을 먹고 있습니다. 저게 뭔지는 댓글로 구독자분들이 알려주실 겁니다. 어쨌거나 오리는 말똥가리가 오든 들꿩이 오든 꺼내달라고 이렇게 아침부터 난린데요. 이 녀석들 문을 좀 늦게 열어주면 문 열라고 온 동네가 떠나가도록 꽥꽥 소리를 지릅니다.
물이 꽝꽝 다 얼었어.
간밤에 추운 날씨로 연못은 꽝꽝 얼었고 오리들이 헤엄칠 수 있는 공간은 더 좁아졌습니다.
이제 얼음 녹겠다. 힘들어.
자, 그러면 이제는 일상이 되어버린 루틴, 알 회수. 오, 따끈따끈한 알이 하나 있고 여기는 어제부터 있던 깨진 알입니다. 그냥 한번 둬봤어요. 날씨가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지면 열등도 소용이 없어집니다. 그래도 요즘에는 둥지에 이렇게 알을 잘 낳아놔요. 그러면 이제 지난번에 낳아놨던 알들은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보러 갈까요? 이 녀석들은 낳아놓고 신경도 안 쓰지만 저는 매일같이 엄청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버프 폴리시들도 성조의 깃털이 다 나와버린 상태라 이제 날만 풀리면 이 녀석들도 산란을 같이 할 것 같아요. 대한민국에서 누구보다 간절히 봄을 기다리고 있는 게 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오덕이들은 날씨가 추워졌던 십일월부터 알을 낳기 시작했는데요. 짜자잔! 영상으론 보여드리지 않았지만 벌써 부화기가 이렇게 꽉 찼습니다.
사실 꽉 찬 건 둘째치고 벌써 몇 번이나 이걸 다 갈아버렸는지 모를 정도예요. 매일 낳은 알들의 날짜를 이렇게 표시해놨고 부화기에 매일같이 또 넣어놨습니다. 그러면 이제 알들 속에서 새끼 오리가 잘 자라고 있는지 확인을 해볼까요? 방금 건 새끼가 자라지 않고 있고 이번 것도 마찬가지. 정상적으로 배아가 자라고 있는 알이라면 이렇게 불빛을 비춰봤을 때 핏줄이 보이게 됩니다. 가장 빠른 게 일월 팔일이니까 벌써 이 주가 훨씬 지났는데 알 속에서는 어떠한 핏줄도 보이지 않고 있죠. 피눈물이 납니다. 알을 지켜보려고 열등을 달고 산란실까지 만들었는데 이거 뭐 보이질 않네요. 후레쉬를 비추었을 때 알 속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건 그냥 노른자입니다. 의미가 없어요. 저거 노른자예요. 와, 어떻게 하나도 발생이 안 됐을까요? 징글징글하네요. 이로써 열두 개의 알에서는 하나도 발생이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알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죠. 저에게는 아직도 많은 알이 남아있습니다. 방금 보셨던 깨진 알들을 제외하고도 알들이 한참 많은데요. 이 녀석은 날씨가 따뜻할 때 나왔던 첫 번째 알, 그리고 이 녀석은 마찬가지로 날씨가 따뜻할 때 같이 나왔던 두 번째 알입니다. 그나마 가능성이 높아서 동그라미 쳐놨어요. 이건 그 다음날 나왔던 세 번째, 이건 네 번째입니다. <laughs> 두 달 동안 지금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알을 넣고 있어요. 오늘부터 다시 일 일. 처음이나 지금이나 저는 한 녀석만 나와도 됩니다. 둘도 말고 셋도 말고 하나만. 그러면 이제 앞서서 부화기에 들어가 있었던 알들을 확인해 볼 시간. 알을 깨지 않고는 유정란인지 무정란인지 여부를 확인하기 쉽지 않지만 알을 깨면 쉬워집니다. 이건 며칠 전에 발견한 알인데요. 제가 주머니에 넣고 일을 하다가 깨졌습니다. 이 녀석 깨보면 짜자잔, 아주 싱싱해 보이는 노른자가 탁 튀어나오죠. 약간 요리 영상을 찍는 느낌이긴 한데 이 알을 잘 보면 유정란인지 무정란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래 좌측 하단에 보이는 흰색, 저 점 같은 게 보이시나요? 저기 보이는 흰색 부분이 배반이라고 불리는 것인데요. 잘 안 보이니 다른 알도 한번 깨볼게요. 짜자잔. 따뜻한 부화기에 오래 들어가 있던 것 치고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중간 아래쪽, 저쪽에 배반이 보이시죠? 저 흰색 테두리를 가진 저쪽부터 새끼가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첫 번째 알, 이건 배반이 굉장히 작죠? 이 녀석은 무정란입니다. 실수로 주머니에서 깨트려서 실망을 많이 했는데 다행이죠. 그에 반해 배반이 큼직하고 널찍한 저게 유정란입니다. 이게 차이가 보이시나요? 이 녀석들 매일같이 알을 낳곤 있지만 어느 정도의 비율로 유정란과 무정란이 구분되는 듯합니다. 아마 꼭두새벽에 알을 낳는 문제로 날씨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 언젠가 아리의 새끼가 나오겠죠? 진득하게 기다려 볼 겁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